할렐루야, 은혜마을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수요 예배 시가서 산책 시간입니다. 우리 마음을 정리하시고 우리 하나님께 함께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이백육십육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일 지나고 삼 일째 되는 날 다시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주의 존전에 이렇게 모였나이다. 주의 보좌 앞에 모인 주의 백성들에게 복을 내리시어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옵소서. 그 들은 말씀이 우리의 심령의 씨앗이 되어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일터에서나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영광의 열매를 맺는 귀한 생명의 씨앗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은혜를 나눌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삼십이 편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삼십이 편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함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본문 말씀인 시편 삼십이 편은 다윗이 지은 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가 쓰여진 배경은 어, 다윗이 충직한 장수 우리아라고 하는 부하 장수의 아내 밧세바에게 마음을 빼앗겨서 그만 그 밧세바와 불륜을 저지르게 되죠. 예, 밧세바를 범하고 나서 그 사실을 숨기기 위해 그 충직한 자기 장수인 우리아 장수까지 죽이는 그런 끔찍한 일을 벌였을 때 그것을 숨기고 있다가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듣고 하나님 앞에서 통회 자복하며 쓴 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삼십이 편 표제에 보면 다윗의 마스길이라고 쓰여 있는데 이 마스길이라는 단어는 어, 교훈하다, 가르치다라고 하는 샤칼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이렇게 파생된 단어죠. 그러니까 샤칼, 마스킬 해서 어, 그래서 보면 다윗의 교훈시, 다윗의 지혜시, 다윗의 가르침, 묵상의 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만 어, 오늘도 보니까 본문 삼십이 편 전반적으로 깔려있는 분위기는 하나님을 향한 통회 자복하는 회개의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편 육 편, 삼십이 편, 오십일 편, 백이 편, 백삼십 편, 백사십삼 편과 함께 이 삼십이 편은 이 여섯 개가 회개의 시로 분류하는 것이 옳다 여겨집니다. 그리고 오늘 개역 개정판 우리 한글 성경에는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시작하지만 원문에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선포를 하고 시작합니다. 어, 다윗이 어떤 경험을 하고 깊은 죄에 대한 깨달음을 얻고 회개를 하고 난 다음에 무엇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의미 있고 가치가 있는 복인가? 인생들이 진정으로 갈구하고 간구하고 하나님께 구해야 될 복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사죄의 복이라는 것이죠. 여기 복이 있도다라고 하는 단어는 아시레이라고 해서 하나님이 뭐 인간에게 이렇게 하는 그런 복을 빌어주는 그런 것이 아니고 인간이 인간을 위해서 복을 빌어줄 때 쓰는 단어, 복이 있도다, 아시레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그래서 다윗이 그 인생들에게 자기 자녀들이나 신하들이나 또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의미 있고 가치가 있는 복을 기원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다름 아닌 사죄의 복을 받기를 원한다 하는 어, 내용을, 그 마음을 담고 있는 시라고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내 욕망과 내가 바라고 소망한 것들이 이루어지는 복, 이런 것을 먼저 말하지 않고 왜 사죄의 복을 그렇게 기원하고 있는가? 그것은 인간 중에 어느 누구도 죄인 아닌 사람이 없기 때문이죠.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그 다가오는 그 복이라고 여겨지는 것들은 진정한 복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가 없게 되므로 다윗은 먼저 해결해야 될 복이 있다. 그것은 바로 사죄의 복을 얻는 것이다 라고 기원하는 마음이 이 삼십이 편에 가득 넘쳐 있습니다.
그래서 죄 없는 자의 복 이런 것이 아니라 사함을 받은 자의 복을 기원하고 있는 다윗의 마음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삼십이 편에 보니까 인간이 사함을 받는 죄에 대해서 몇 가지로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일, 이 절에 나와 있는데 그것은 첫째로 허물이라는 죄입니다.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러죠? 허물의 사함을 받고 할 때 이 허물이라는 단어는 페쏴라고 하는 것인데 본래는 파쏴라고 하는 단어, 반역하다, 거역하다라고 하는 이 파쏴라고 하는 단어의 명사형이 되겠습니다. 파쏴는 동사형이라면 이 허물이라는 페쏴라고 하는 단어는 명사형이 되겠는데 반역하다, 거역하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반역 또는 하나님의 뜻을 인간의 뜻으로 거역하다. 하나님으로부터, 그 하나님의 진리의 뜻으로부터 떨어져 나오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인간들은 본래부터 이런 죄를 진다는 것이죠. 어떤 하나님의 뜻이 있을 때 자기의 뜻을 관철하기 위해서 거역하고 떨어져 나가고 불순종하는 모습들이 이 허물이라는 죄라는 것이죠. 그 두 번째는 허물의 사함을 얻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에서 여기 죄라는 단어가 나오죠. 이것은 하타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하타아는 하타라는 단어죠. 표적을 빗맞추다, 길을 잃어버리다 라고 하는 이 하타라고 하는 단어에서 하타아라는 죄라는 이 단어가 파생이 된 것이죠. 참된 길에서 벗어난 것, 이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진리의 뜻에서 벗어난, 인간들은 모두 이런 죄를 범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절에서 보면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않는다 했을 때 그 정죄에서 죄라는 단어가 나오죠. 이것은 아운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왜곡된 것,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는 태도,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게 이제 아운이라고 하는 죄라는 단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절대로 존중하지 않는 생활 태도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위에 허물, 어, 죄 사함할 때 그 죄, 그리고 정죄할 때 죄라고 하는 이 페쏴, 하타, 아운이라고 하는 이 단어들은 적어도 인간들이 살아가면서 저지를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죄를 포함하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한 사람도 예외가 될 수 없으므로 다윗은 말하기를 이 죄에서 사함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마음의 소원을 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 허물, 죄, 정죄라고 하는 단어와 함께 이렇게 상대적으로 나온 이 사함의 원리의 단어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첫째로 허물의 사함을 얻고 할 때 사함을 얻다라고 하는 단어는 나사라고 하는 단어인데 짐을 들어 올리다, 그리고 짐을 나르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죄를 무거운 짐으로 보고 하나님께서 이 죄악의 짐을 우리의 어깨에서 치워버리거나 옮겨주셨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죠. 그래서 이로써 복된 자는 더 이상 그 죄의 무거운 짐을, 그 고통을 받지 않을 수 있게 되는 상태로 가는 것. 그래서 허물의 사함을 얻는다. 이런 복을 받는 것처럼 귀한 복이 어디 있겠어요? 그 두 번째는 죄의 가리움을 받는다 할 때 이 가리움을 받다라고 하는 단어는 카사라고 하는 단어인데 본래 덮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덮어버리다. 즉 죄인의 죄가 가리워져서 더 이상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게 되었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는데요. 다시 말해서 그 죄가 가리워짐으로 인해서 그 죄가 존재하지도 않았던 것처럼, 애초에 존재하지도 않았던 것처럼 하나님께 그렇게 여겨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번 죄의 사함을 해주실 때 마치 그 죄가 아예 없었던 것처럼 죄를 사하여 주시는 분이시다. 이런 복을 받는 사람이 가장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정죄라고 하는 단어와 함께 등장하는 정죄를 당하지 않은, 당하지 않는다 할 때 이건 로하사브라고 한답니다. 로하사브, 두 단어가 합쳐진 것이죠. 로는 부정 접두어가 되겠는데요. 원래 하사브, 무엇무엇의 탓으로 돌리다, 무엇무엇으로 전가하다 라고 하는 이 하사브라고 하는 단어에 로, 부정 접두사가 붙으니까 전가하지 않다, 누구의 탓으로 돌리지 않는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죄는 내가 지었는데 내가 지은 탓으로 돌리지 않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죄에 대한 책임을 일체 우리에게 전가하지 않고 우리 탓으로 돌리지 않으셨다는 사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죄하시는 복은 너무나도 실제적이며 완전한 것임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간, 모든 인간이 저지를 수 있는 모든 죄악의 집대성, 이런 것에 대해서 자유롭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짐을, 죄의 짐을 들어 옮겨주시고, 그리고 그 죄를 덮어주시거나, 그리고 아예 그 죄를 짓지 않았던 것처럼 여겨주신다. 이런 복을 받는 사람이 가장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다윗은 힘주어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생각할 게 있습니다. 이런 죄인이 이러한 사죄의 은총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반드시 선행해야 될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이 절에 마음의 간사함이 없고 라고 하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마음의 간사함이 없고, 그런 사람이 복이 있다는 거예요.
죄를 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죄를 감추는 것은 간사한 것이죠. 여기서 간사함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레미아라고 하는 것인데 속인다는 뜻이거든요. 하나님을 속일 생각이 없는 거예요. 죄를 졌습니다. 속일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감출 의도가 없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님께 나와서 회개하겠죠. 그러므로 완전한 이 최고의 복인 사죄의 은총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 인간이 자신의 죄를 하나도 남김없이 속임없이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한다는 전제 조건이 붙는다는 거예요. 그럴 때 허물의 사함을 얻고 죄를 덮어주시고 가려주시고 치워주시는 사죄의 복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요한일서 일 장 팔 절에도 보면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는 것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죄가 없다고 우겨본들 그것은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것뿐이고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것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러느니 이 간사함이 없는 사람, 하나님 앞에나 사람 앞에나 속임 없는 사람들은 그 일체를 그 하나님 앞에 나와서 고백하고 회개한다는 것이죠. 그럴 때 사죄의 복을 누릴 수 있다. 그리고 이 간사함이 없는 자, 이 속임이 없는 자 같은 사람들이 죄를 지었을 때 나타나는 증상이 오늘도 시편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것은 삼 절에 나와 있는데요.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한번 속여보려고 했다는 거예요. 침묵해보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럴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아멘. 예, 마음에 간사함이 없는 하나님 앞에 타락한 인간으로서 죄를 짓지만 속일 마음이 없는, 간사함이 없는 사람들은 이 지은 죄 때문에 견딜 수 없는 고통을 느낀다는 거예요. 여기서 종일 신음함으로 해서 신음하다라고 하는 단어는 쏴그라고 하는 단어인데 고함치다, 으르렁거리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죄를 짓고 나서 이 간사함이 없는 사람들은 소리치지 않고는, 고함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혹독한 양심의 고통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 회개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종일 신음할 뿐 아니라 내 뼈가 쇠하도소이다 라고 하면서 죄로 인해서 양심의 깊은 고통을 느끼는 사람들은 더 나아가서 이것이 육체의 질병으로까지 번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사 절에 보니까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라는 표현을 합니다. 내 뼈가 쇠하여 간다고 하는 그렇게 느낄 만큼 고통스러운 것은 저절로 자연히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그 진노의 손이 나를 누르고 계신다. 그렇기 때문에 내 뼈가 쇠하는, 내 저지른 죄를 토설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니까 마음에 담, 담아두고 있으니까 뼈가 쇠하고 하나님의 진노의 손이 나를 누르는 것 같은 고통 속에 빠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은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 내리는 하나님의 진노의 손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언제요? 주야로, 밤낮으로.
할 것 없이 눌리는 현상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요? 간사함이 없는 사람이라야 이것을 느끼는 거예요. 그 작은 죄를 져놓고는 견딜 수 없을 만큼 괴로운 양심의 고통을 느끼면서 그것 때문에 신음신음 앓고 소리치고 고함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육체적 질병과 마음의 고통에 시달리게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 보니까 사 절 후반부에 보니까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이런 고통을 느끼는 거예요. 이것은 다윗의 고갈된 영적 상태를 의미하고 있는데, 여기서 내 진액이 할 때 라사드라고 하는 것은 몸에 있는 체액이, 체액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물과 피를 다 쏟으셨다고 했죠. 사람의 몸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물로 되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체액이 여름 가뭄의 마름같이 변해버린다는 거예요. 말라버린다는 것이죠. 근심의 불이 몸속의 체액을 다 태워버려서 마치 여름날의 가뭄같이 되어버렸다는 의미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와 같은 증상은 간사함이 없는 영적인 상태에 있는 사람, 곧 간사함이 없고 속임이 없는 양심적인 사람이라야 이 죄에 대해서 이렇게 몸부림을 치면서 괴로워하는 증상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미 세상과 연합하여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돼버린 사람은 하나님의 진노의 손이 나를 누르고 있는지, 내 체액이 말라서 여름 가뭄에 어, 마른 것이 되어 가는지, 내 뼈가 쇠하는 것인지 전혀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어, 많은 우리 선배들은 영적인 나병 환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고통이 지금 임하고 있는데 그것을 느끼지 못하는 상태, 그런 사람들은 느낄 수 없는 것. 그러나 마음에 간사함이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노의 손이 누름으로, 왜 진노의 손이 누르겠어요? 회개하라고 재촉하시는 것이죠. 그래야 살 수 있다고. 우리 육체는 이렇게 고통스러워도 내 영혼이 살려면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해야 된다고 우리를 재촉하시는 것이죠. 그럴 때 양심 있는 사람, 간사함이 없는 사람들은 그것을 느끼고 회개할 수밖에 없는, 회개 길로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적, 신앙적인 양심이 있는 사람들은 육 절에 있는 것처럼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하나님이 진노의 손을 누르실 때 그것을 기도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라는 거예요. 그럴 때 오 절에 보니까 주께서 내 죄악을 곧 사해 주셨다. 조금 더 지체하지 않고 기다리셨다는 듯이 우리의 그 엄청난 죄, 그 무서운 죄를 곧 사해 주셨다. 사해 주시면 우리의 육체의 질병도 낫는 것 아니겠습니까? 영육간의 강건함을 얻게 되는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사함의 복을 받은 사람들이 얻는 그런 또 다른 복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은혜마을교회 성도분들께서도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 가족 앞에서 말로든 행동이든 무엇으로든지 회개할 일이 생각나거든 감추지 마시고 침묵하지 마시고 어린아이처럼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달려나가서 무릎 꿇고 통회 자복하는 가운데 사함의 사죄의 복을 얻으시고 그로 말미암아 영육간의 강건한 복도 누리시고 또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다양한 복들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저희들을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올 때, 영육간에 어려움이 찾아올 때 타인이나 상황을 먼저 보지 말게 하시고 혹시 하나님 앞에 내가 범죄한 것이 없는가 되돌아볼 수 있는 통찰력을 주시고 그것이 생각나거든 조금도 지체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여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복을 누리는 은혜마을교회 성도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 예배를 모두 마쳤습니다. 돌아오는 주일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샬롬.